비싼 minnow도 써보고 화려한 색깔의 웜도 다 써봤어. 하지만 그들이 물었던 건 그런 것들이 아니었어. 진짜 대물 배스들이 뭘 물었는지 궁금한가? 그건 바로 이천 원짜리 다이소.
다이소? 진짜 다이소? 그런 싸구려 물 리가 없잖아.
난 잡았어. 사자.
Let's go. 오, 좋은데. 분위기 좋은데. 어, 산 타는 재미도 있네. 아, 너 하, 너 하드웨이트로 잡을 건데? 산은 잘 타. 오, 호수 좋다.
일출이
어, 내려가면 되네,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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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not bad.
왜 미끄러진 거야?
나무가 휘었어.
이게?
나무가 딱딱하지 않아서 이렇게. 어, 잘 뛰어네.
어우, 어렵게 나오네, 어렵게 나와.
어? 잡았어?
어.
에이, 짜치네.
이게 짜치라고? 짜치! 그래도 손맛은 있어. 보라고!
너 거만 한데?
내 거 더 커.
피레미만한 거 잡아놓고 오도방정은 잘 봐. 뭐가 진짜 대물 손맛인지. 어?
오케이, 히트! Yes! 뭐야, 이거? 아이, 강준치잖아, 이거. 아이. 놔줄게, 이거.
오케이, 또 히트. 야, 씨. 오, 힘쓰다, 씨. 오, 쎄. 오, 오, 씨. <laughs> 오, 이 새끼. 오, 힘쓰는데? 과연, 오케이, 배스. 오우. 야, 이재미 하는 거구만. 어이구, 하드 베이트 잘 무네. 자, 여러분, 재밌다. 재미가 있구나. 짜짜짜짜짜. 와.
이천 원짜리 다이소.
깨미? 아하. 이거로 잡았어, 삼천 원짜리. 아, 이게 뺀지가 없어가지고 힘들었네.
오, 야, 이거 사십 되겠는데?
한번 툭 무네.
야, 니가 내 거보다 좀 크다. 드디어 잡았네.
어우, 힘이, 어, 이게 배스가 다르네. <laughs> 힘쓰는 게 다르네, 애들이 툭 치는 게.
나 이거 첫 번째를 일로 힘들다. 나 한번 입질 애, 애초에 받았거든.
응.
파란 걸 뜯어간 거야, 걔가.
응.
투둑 뜯어간 거야.
응.
이거, 이걸로 이제 바꿔갖고 했거든?
응.
투둑 온 거야.
응.
세게 온 거야.
응.
그리고 나서 안 나와. 진짜 물었는데. 아. 오, 자랑스러운 두 마리. 그래도 넌 두 마리 잡았네, 강준치랑.
아니, 배스가 힘이 좋네.
어우, 힘 좋지, 쟤네들.
툭 치니까 강조치는 쫙 하다가 힘 풀리는데 얘는 계속 치네, 계속.
피 빼. 잘 놀다 간다. 고맙다.
어딜 찌르는 거야? 여기?
심장, 어.
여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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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아가미 그 사이로 넣어. 자, 덴버가 잡았습니다, 드디어.
저기 어디지?
꼬리도 한번 딸래? 딸 거면? 좀 크면 꼬리도 따야 돼.
여기?
그래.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어.
전쟁터에서 승리한 다음에 적장 목, 목 따잖아.
그것도. 어.
승리한 선봉장이 그런 느낌이다.
어. 이야.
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 la casa del merengue y la casa de la bachata. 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
자, 목동 팝마트에서 저희가 어, 비닐봉지만 가져왔고요.
와.
자, 저희가 직접 잡은 배스,
네.
서울에서 들고 온 카스, 배스와 카스.
네, 지금 포를 뜨고 있습니다.
네. 저게 뼈가 닿는 부분까지 칼을 넣고요. 네, 저렇게 긁어주시면, 네, 깔끔하게 포가 떠집니다.
음.
네, 다음에 요청을 하시면은 뭐 과정도 한번 제대로 한번, 네, 할 생각은 있는데 해주세요. <laughs>
저희가 오늘 이렇게 포를 뜨는 이유가 있죠. 왜냐면은 오늘 좀 특-, 특별한 요리를 할 거라서.
네, 저거는 이제 뱃살. 네, 거의 부분이 저기 지방이 많아서 많이 살리려고 노력은 많이 했습니다.
뱃살이에요. 저 되게 생선이 되게 커요. 손이 거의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됐는데 손보다 크잖아요.
<laughs> 일 미터죠.
네.
네. 일단
그거 센치 한번 재보자.
자, 굉장히. 자, 제가 잡은
딱 사네. 사 조금 넘네. 어, 출세했네. <laughs>
출세했어요. 사자가 넘는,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첫 배스였어요.
네.
뭐
네.
낚시 신동이라고 보면 되죠.
거만해졌죠. 저때 덴버는.
뭐 이제
처음 잡아본 주제에. <laughs>
처음부터 저렇게 큰 배스를 잡긴.
야, 레몬을 넣어서 재워, 재워버릴까?
자, 이, 이때
자, 소금을 어느 정도 넣어줄 거예요.
네, 브래드가 아이디어를 냈어요. 레몬이랑
염장이라고 하죠, 염장.
네, 염장을 하자고.
소금이랑 레몬이랑. 테이블은 소주로 닦고, 이거는 얼음에다가
네, 그리고 얼음에다가
네.
넣어서
아래, 아래 위로, 네,
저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았어요.
물로 한번 살짝 닦고.
얼음 팩을 얹어줬습니다. 저렇게 해서 소주로 한번 헹궈주면 비린내가 날아가죠.
네.
네.
자, 이제 제, 저의 요리 타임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 중국식 오이무침인데, 중국 뭐 양꼬치집이나 그런 데 가면 가끔 서비스로 줘요. 저걸 잘 때 팁을 드리면은 오이를 자를 때 꼭 칼 등으로 자르세요.
음.
울퉁불퉁하게.
왜요?
그래야지 그 간이, 소금이랑 간이 빨리 뱄니다. 즉석으로 먹.
어, 울퉁불퉁한 면에 많이 면적이 닿게.
네. 원래는 맥주병으로 깨야 되는데 그러기엔 너무 좀 좁아서 소금과 설탕을 조금 넣고요.
어. 음.
그리고 고추기름을 조금 넣어야 되는데 저 진짬뽕 있는 고추기름을 조금 넣었어요.
음.
자, 이제 튀김 옷을 입힐 이제 배스 튀김. 저기 이제 튀김가루랑 전분이죠.
네, 옥수수 전분이랑 고구마 전분이랑 오 대 오로 섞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계란 처음에 이제 튀김가루 묻히고 잘 풀은 계란, 네, 발라서 빵가루 네, 마무리.
네, 네. 요리 배웠나요?
어, 저 스승들이 많았어요. 제이미 올리버, 고든 램지, 그리고 이운구 할머니.
어.
이운구 할머니 저희 할머, 치-, 친할머니예요.
<laughs>
<laughs> 친할머니. 용인 수지 사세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어, 튀기기 시작하는데, 아,
네. 저때 레몬이랑 소금에 이제 염장을 해서 비린내가 전혀 없었죠.
네. 전혀 없었고 굉장히 살결도 쫄깃쫄깃했고,
네, 쫄깃쫄깃해지고 비린내도 없고, 그리고 저기 버터도 들어갔죠 지금.
네.
버터, 레몬, 이게 서양식입니다. 저희는 서양식으로 아침을 먹어요.
네, 그, 그리고 저 오른쪽은 제가 버섯 통구이를 은은한 장작불에다가 지금,
네. 새송이 버섯인데, 네, 안 자르고 그냥 통으로 먹으면 안에 수분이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네, 진짜 맛있어요. 다, 다 됐습니다.
<laughs>
자, 플레이팅 한 중이에요.
네, 저희가 엄청 빨리 움직였어요, 저때. 편집을 좀 빨리 하려고. <laughs>
실제로 요리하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자, 이제 레몬까지 싹 뿌려줘서 커팅.
네.
저때 레몬 향이 좀 많이 났어요.
음.
그리고 이제 케찹. 자, 이제 먹, 먹습니다. 어우,
레몬향이랑 유자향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같은 계열이니까요.
어.
저 맛이 어땠어요, 저때? 이제 라면에다가 어, 저 버섯도 너무 쫄깃쫄깃했고
네. 네. 레몬은 한번 여기서 더 뿌리는데, 어, 그냥 재워두는 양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 네.
소주,
향이, 향이 완전히 세서, 세졌어요, 저때.
소주도 이제 한 잔 딱 해서,
운전 안 한 사람이 먹기로 해서 가위바위보 했습니다.
네. 저 때가 이제 그 다음날 아침이었는데 너무 아침밥을 잘 맛있게 먹었죠.
네. 네.
아, 오이까지. 아, 마지막 한 점.
네. 자, 브레드와 남자 수업.
덴버에 다음에 또 만나요.
Bye guys.
Bye guys!